박용택 선수도 요즘 핫해요.
예.
이제 그 대기록을 오늘도 제가 두 개나 치는 거를 안타를 보고 왔는데 이제 다 왔죠.
아, 다 됐네, 이제. 예, 예.
정말 그 대단한 기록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후배로서 어떤 모습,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으세요?
근데 뭐 예전 어렸을 때보다는 사실 삼십 대 후반 마흔 살이 됐을 때에 야구하는 모습이 저는 더 잘하게 보이거든요. 그 정도로 성숙됐다고 생각하고 모든 걸 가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유가 너무 넘치기 때문에 더 좋은 타구가 나오고 더 좋은 성적이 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런 베테랑이 요즘에 사실 많이 사라지고 있는 상태인데 베테랑이 사라지지 않으려면은 박용택 같은 선수의 성적을 올려줘야 되거든요.
음, 옛날 어릴 때보다. 어, 음. 그렇죠.
근데 박용택 같은 선수의 성적을 올리는데 사실 은퇴를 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홀대하기 어렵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박용택 선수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음, 위치에 섰다고 생각하고 어, 다른 후배들에게, 다른 베테랑 후배들에게 좋은 방법을 제시할 수 있는 건 지금 박용택 선수가 오랫동안 지금 실력을 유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박용택 선수가 뛰는 모습을 보면은 아, 정말 부럽고 어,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베테랑 후배들도 많아요. 근데 마음고생하는 베테랑 후배들이 사실 많아진 것이 세대 교체의 물결이 너무 거세기 때문에 고-, 마음고생을 하고 있을 베테랑 후배들에게도 좀 조언을 한마디 해주시죠.
네. 음, 그렇죠. 요즘에 이제 베테랑들이 사실 설 곳이 많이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기회도 많이 줄고. 근데 이걸 이겨내는 길은 실력으로 보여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프로는 결과입니다. 과정은 프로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마추어가 아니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에게도 항상 하는 말은 사실 많이 오지 않는 기회, 짧은 한 번, 두 번에 오는 기회에서 놓치면은 다시 이 군으로 가야 되고 이 군에서 일 군으로 다시 기회를 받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반대로 베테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어린 선수들이 올라올 선수들이 많이 기다려주기 때문에 베테랑이라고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는 그 실력을 유지를 하고 폭발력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 실력이 없어서 도태된다면은 어쩔 수 없이 야구를 그만둬야 되는 순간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베테랑이기 때문에 대우를 받으려고 해본 적 없이 은퇴한 거죠, 이승엽 선수는.
저는 그런 상황이 왔다면 사실 뭐 제 자신이 용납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사실 일본에서 많은 실패를 하고 왔기 때문에 한국에 돌아와서도 실패를 하면은 분명히 옷을 벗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또 제 개인적으로는 최정상은 아니지만은 좋은 모습으로 있을 때 은퇴를 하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슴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목표 의식이 어 저는 굉장히 강해, 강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모든 베테랑들도 좀 미래에 대한 좀 설계를 하고 어, 그렇게 플레이를 하는 게 좀 은퇴 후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마지막을 스스로 좀 정해놓고 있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럼요. 왜냐하면 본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야구를 그만두게 된다면 굉장히 후회가 되겠죠. 네, 상실감도 들고.